네, 안녕하세요. 오늘 엠디에스테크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엠디에스테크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어, 사실 이게 떨어진다고 표현하기보다는 좀 세력들이 수급을 모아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오늘 그 흔적을 쫓아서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지금 세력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평단가가 나왔습니다. 평단가가 나왔는데 이 평단 가격대를 이용해서 우리도 한번 수익 크게 만들어 보자. 제가 그래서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세력들의 오늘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우리도 매수 같이 쫓아가야 된다. 오늘은 세력들 여기서 거래량 터트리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음, 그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최대한 어, 다같이 엠디에스테크로 수익 보시는 겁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요 종목별 투자자. 어, 네. 이게 이제 왜 봐야 되냐면 결국에는 숫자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제 나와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외국인들이 어, 이번 하락이 나올 때 매수를 조금씩 가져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이십일 일, 이십이 일에 걸쳐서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매수에 들어갔는데, 사실 뭐 기타 법인이 먼저 매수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지금 줄을 이루는 거는 분명히 지금 기타 법인 혹은 외국인이 매수에 먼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 중간에서 손바꿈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계속 가져가고 있는 게 보여지시죠. 하지만 이전부터 사실 포인트가 한 두 번 정도 더 있었습니다. 세력들이 원하는 포인트가. 자, 오늘은 그 포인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그렇다면 여기서 세력들의 평단가가 얼마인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제대로 하락하기 시작했던 시점, 바로 세력들이 어, 개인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개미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요 이평선에 맞는 순간에 하락폭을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그래야지만 개인들이 팔기 시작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장기 이평선 맞고 떨어지는 이런 구간에서 많은 분들께서 아, 이제 추세 전환이구나, 빠르게 매도하고 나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언제 세력들이 슈팅을 쏘냐면 고점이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한 번 더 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많은 개인들은 어? 이거 이제 고점인데 팔아야지, 팔고 나니까 쏘잖아요. 팔고 나니까 쏜다고요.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좀 세력들이 개인들을 이용해 먹는 방법을 이용하는 게 지금 엠디에스테크를 쥐고 쥐락펴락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털어낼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지금 보세요. 쭉 이제 요 이평선을 뚫고 내려갔고 장기 이평선 구간, 가장 중요한 구간에서 어, 더 떨어뜨릴까 말까 하다가 지금 올린 내용이 나왔는데, 사실 지금도 똑같이 요 내용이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겠죠. 왜냐면은 세력들은 알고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이제 개인들이 매수에 들어올 거라는 걸. 그걸 역이용하면 어떻게 돼요? 보통은 이런 구간에 가게 되면은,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시나리오 살짝만 공개해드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뜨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다시 올립니다. 이걸 뭐라고 해요? 냄비형이라고 하잖아요. 냄비형 차트. 왜 이렇게 만드냐고요? 여러분들을 털어내기 위한 겁니다. 자, 여기서 가다가 장기 이평선 밑으로 내려가면은 우린 그걸 뭐라고 부르죠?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왜? 여기서부터는 추세가 꺾이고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해서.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떨어지면은 개인들 파는 거 전부 다 외국인, 기관들, 기타 법인들이 다 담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여기서 반등 만들어낼 거 알기 때문에, 재료 나올 거 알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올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요. 재료들이. 그 구간을 냄비형 차트 구간이라고 하는데, 어, 후라이팬 구간이라고도 하죠. 뭐 책마다 이제 소개되는 부분은 다른데 일단은 요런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 안에 갇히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여기 구간 안에서 매도를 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 이평선 밑으로 떨어졌지, 횡보하다가 또 떨어질 것 같지, 하락은 계속 이어졌지. 그러니까 내려올 때마다 매수하기가 무서운 거예요. 지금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뭔가 따라가야 될 지표가 필요한 순간이 오는데, 그 지표가 필요한 순간에 제가 이 부분들을 전부 다, 어, 흔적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시나리오를 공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어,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저한테 요 엠디에스테크 문자라고 보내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아침마다 어, 세력들 오늘 수급 들어왔습니다. 우리도 매수해야 됩니다. 혹은 세력들을 팔기 시작했어요. 우리도 이제 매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팔고 나왔을 때 어깨 위에서 팔 수가 있잖아요. 바닥권에서 그래도 적어도 이 바닥권 밑에서 살 수가 있잖아요. 최고 바닥은 아니지만. 그렇게만 되더라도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단타 수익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마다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바로바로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어, 엠디에스테크로 내일부터는 꼭 수익 나는 그런 대응 방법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제일 중요한 시점 바로 사월 달입니다. 사월 이십일 그리고 여기 이십칠일 여기에 집중을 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사월 이십칠일 보이시죠? 이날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외국인들 전부 다 떨어질 때마다 사 모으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매수 쭉 모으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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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더니 매도를 전부 다 해버립니다. 어떻게 해요? 자, 매도 매도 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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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가져가다가 반등 조금 뛰어오르니까 팔아버리죠. 근데 저는 이 구간에서 저는 손바꿈이 나온다는 걸 알게 됐어요. 보시면은 기타 법인 내외국인 투신 쪽에서도 여기 구간 안에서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세력들이 평단가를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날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십팔 일과 오월 십팔 일과 오월 이십오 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십팔 일 부근으로 해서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내외국인, 검은, 검은머리 외국인이라고 하죠. 자, 여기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개인들 물량 끼니까 한번 꼬리 달고, 파니까 그 물량 다시 담아서 이십삼 일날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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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쏘고, 그리고 다시 팝니다. 팔고 또 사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진짜로 전략적으로 가져가요. 엄청 머리를 씁니다. 거기서 당하는 게 누구라고요? 개인들이라고요. 보이시죠? 그렇다면은 지금 이 물량들을 받아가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바로 여기 이천칠백오십 원 아래 구간과 이천오백 원 아래 구간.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세력들이 한 세력만 붙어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천칠백오십 원 여기 밑에 구간과 이천오백 원 아래 구간에서 나뉘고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 지금 밑으로 내려갈 때마다 같이 사는 이, 기, 이 기관은 세력은 어디라고요? 기타 법인이랑 외국인이라고요. 그럼 우리는 이 흐름을 일단은 오에서 십 퍼센트 단타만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바닥권에서 매수만 조금만 쫓아가더라도 우리는 수익이 오에서 십 퍼센트 나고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 시나리오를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다고요. 이제 눈에 좀 보이시나요? 이천오백 원 밑에서 사서 올린다는 거. 이렇게만 따라 하셔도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어, 최대한 빠르게 남겨주셔가지고 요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 구간, 단타 구간 일단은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또다시 장기적으로 또 대응할 수 있는 부분까지 다 받아가셔가지고 꼭, 어, 엠디에스테크로 큰 수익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매매를 도와주는 조건 검색식인데, 자, 요렇게 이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건 검색기, 단타 검색기가 있고 스윙 검색기가 있고 중장기 검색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검색기들만의 포인트, 활용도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적혀져 있어요. 왜냐면은 단타 검색기인데 여러분들이 잡아놓고 어, 하루 이틀 지나서 매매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검색기의 활용 방법이 잘못됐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혀져 있는 부분이니까 어, 훨씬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자, 그러면은 검색기마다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 스윙, 중장기 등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머릿말이 있고, 그리고 단타 매매 검색기가 이제 단타도 굉장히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 갭 상승하는 부분들도 있고 시초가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게 있죠? 장중 단타도 있잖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장중에도 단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만약에 시초가 오전 중에 그런 기간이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점심 때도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장 마감 시에도 오후에도 어 한번 급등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널을 포착하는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윙 검색기. 어, 스윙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요 눌림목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림목도 물론 뭐 구간별로 다르겠지만 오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안에 급등이 나올 만한 어, 세력들이 눌렀다가 올라가는 그런 자리를 검색하는 검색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 종류도 눌림목 종류도 뭐 한 개, 두 가지 이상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스윙이라고 하면은 역시 돌파 매매를 빼놓을 수 없겠죠. 한번 급등 나온 종목들은 그 연달아서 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돌파 매매에 관련된 검색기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나는 매매 검색기를 좀 활용을 해서 나도 이렇게 한번 보고 정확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어, 제 번호 위에 오픈을 해드릴게요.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검색기에 대해서 요 이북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검색기 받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급등주 부탁드린다 일 번 신청 숫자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다 보내주셨어요. 어, 이런 분들께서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나시니까 저한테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 좋아요, 채널 확장에만 힘써 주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문자를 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받으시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조건 검색식 신청 방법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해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신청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유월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이 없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